이 학년 이 학기 가을 일 단원 동네 한 바퀴 동네 사람들을 만나요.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혜가득 지혜쌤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동네 한 바퀴 노래 많이 불러보았지요? 선생님도 노래가 흥겨워서 흥얼흥얼 많이 불러보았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가을 일 단원 동네 사람들을 만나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네 사람들을 조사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직접 동네 사람들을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윤서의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에는 여기가 꽤 큰 시장이었다는데 지금은 자그마한 골목 시장이 되었습니다. 물건이 싱싱하고 값도 쌉니다. 뻥튀기 아저씨는 마술사 같습니다. 뻥 하면 손등만한 떡이 곰 발바닥만해지고 딱딱한 옥수수가 푹신푹신한 강냉이로 변합니다. 멋진 마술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동네에도 혹시 이야기처럼 시장이 있나요? 시장 안에는 채소가게 아주머니, 생선가게 아주머니, 옷가게 아저씨, 뻥튀기 아저씨 등 다양한 일을 하시는 동네 사람들이 있어요. 시장 밖에도 동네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약을 파시는 약사 아저씨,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진료해 주시는 소아과 선생님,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시는 경찰관 아저씨처럼요. 자, 친구들, 지난번 동네 탐험을 했던 거 기억나지요? 동네 탐험을 한 것과 같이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일을 조사하기 위해서도 꼼꼼히 몇 가지 계획을 세워야 해요. 어떤 계획을 세워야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일을 잘 조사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동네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려 봐야 합니다. 경찰관 아저씨가 교통정리하는 모습, 분식점 아저씨가 김밥 만들고 계시는 모습, 꽃집 아주머니가 화분에 꽃을 심고 있는 모습처럼요. 둘째, 사람들이 하는 일이나 직업에 대해 궁금한 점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일을 하면서 느끼는 보람이나 힘든 점은 무엇일까요? 하루에 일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직업을 갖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였을까요? 처럼요. 셋째, 동네 사람들에게 궁금한 점을 떠올렸다면 이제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일과 직업을 조사할 자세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얼마나 꼼꼼히 계획을 세웠느냐에 따라 이번 조사가 성공일지 실패일지가 결정되는데요.
우선 누구를 인터뷰할 것인지, 날짜와 시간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해야 해요. 그 다음 질문한 내용도 정해야 해요. 예를 들면 주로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시나요? 일을 하면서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 일을 하면서 보람된 점은 무엇인가요? 등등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질문들을 더 추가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계획을 세웠다면 이제는 직접 동네 사람들을 만나러 가야 하는 실행 단계입니다. 인터뷰를 할 때는 미리 날짜와 시간을 정해 놓아야 합니다. 바쁘게 일하고 계실 때 무턱대고 찾아가서 인터뷰를 해달라고 부탁드리면 무척 실례겠지요. 또 혹시 바쁘실 수도 있으니 바쁜 시간대는 피해서 가는 게 좋겠어요. 만나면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방문 이유를 정확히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내 질문에 답변해 주실 때에는 귀 기울여서 듣고 만약 중요한 내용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수첩에 기록하면 좋겠지요. 인터뷰 도중 친구들과 장난하거나 떠들고 주변에 있는 물건을 함부로 만져서도 안 됩니다. 만약 녹음을 하거나 사진 촬영을 하고 싶을 때에는 반드시 인터뷰해 주시는 분의 허락을 먼저 받아야 해요. 이렇게 인터뷰가 진행된 후에는 자기가 알게 된 내용과 느낀 점 등을 정리해서 기록해두면 좋겠지요. 그럼 어, 동네 사람들을 실제로 조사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윤서가 동네 사람 중 조사하고 싶은 분을 여러분께 다섯 곡의 놀이로 문제를 낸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고 누구일지 맞춰보세요.
먼저 첫 번째 고객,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입니다.
필요한 분? 누굴까요?
두 번째 고객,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습니다.
오, 여자도 하고 이 일을 남자도 한다고요? 음.
세 번째 고객, 밤낮으로 일을 하십니다. 밤낮으로.
아, 밤에 일한다고 하면 의사 선생님일까요? 의사 선생님들이 밤에도 일을 하시죠. 아, 조금 더 들어볼게요.
네 번째 고객, 여러 가지 일을 하십니다.
어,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일이라니. 너무 어려운데요?
다섯 번째 고객, 범죄 예방을 위해 힘쓰시는 일이 가장 많이 하시는 일입니다.
어머, 벌써 답 맞히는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누군가요? 다 같이 경.
경찰관!
네, 맞습니다. 경찰관이었어요. 오늘의 인터뷰 대상자는 경찰관이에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경찰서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 인터뷰 부탁을 위해 전화드렸었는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동네 사람들을 조사하는 학교 과제로 항상 고생하시는 경찰관을 인터뷰하기 위해 왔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항상 경찰관은 나쁜 사람을 잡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경찰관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저희는 범죄 예방을 위해 동네 순찰을 하고 범죄가 발생하면 바로 출동하여 사건을 처리합니다. 요즘에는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고 학교를 몇 개씩 맡아서 그 학교에서 일어나는 학교 폭력 사건들을 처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답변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경찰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을 하시나요? 밤낮으로 일을 한다고 하는데 정말 밤에도 자지 않고 일을 하시나요?
밤낮으로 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정말 밤에 안 잘 수는 없죠. 그래서 경찰관들끼리 순번을 짜서 어떨 때는 낮에만 일하고 또 어떨 때는 밤에만 일합니다. 밤에 일하게 될 때에는 낮에 충분히 숙면을 취하고 일을 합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일을 하시면서 보람이 됐을 때는 언제이신가요? 그리고 반대로 힘드셨을 때는 언제였는지 궁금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 보람된 점입니다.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을 빨리 대피시키거나 나쁜 사람들을 잡을 때 정말 보람됩니다. 그러나 야간 근무를 해야 한다는 건 힘이 듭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잘 대답해 주셔서 직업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찰관 덕분에 우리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잘 들었나요? 선생님이 경찰관이 돼보았고요. 윤서 친구가 경찰관을 인터뷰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일을 조사하면 되겠어요. 선생님은 예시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더 잘 해낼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조사가 다 이루어지면 학교로 돌아와서 자기가 조사한 내용과 알게 된 점 그리고 느낀 점들을 정리해 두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동네 사람들을 함께 조사해 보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을 조사하다 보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 되었어요. 동네 사람들을 조사하기 위해 세워야 할 계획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을 조사할 때 할 수 있는 질문 등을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동네 사람들이 하는 일을 조사해 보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또 어떤 이야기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너무 기대되죠?
빰빠라밤 빰빰빰빰빠라밤. 이게 무슨 소리죠? 음, 뉴스 시작 소리예요. 다음 시간에는 동네 사람들의 직업을 뉴스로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